어부 거주지. 자, 오, 야, 맵 이쁘다. 맵 이쁜데 요, 여기가 마음에 안 든다. 여기가 왜 요따구로 해놨니? 어, 맵 이쁘다. 진짜 이쁘네. 이쪽으로 가면 약간 섬처럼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이렇게 다 섬이네. <laughs> 다 섬이야. 여기는 뭐 여의도야? 그리고 시작이 여긴데, 시작이 여긴데, 저, 이, 야, 이 기본 클로버 이거 마음에 안 드는 거 이거, 이거, <laughs> 이거 언젠간 바, 바꾸, 바꿀 테다. 이쪽은 왜 채팅이 꺼져 있나? 물은, 물 흐름이 안 보이, <laughs> 물 흐름이 안 보이는데? 그러면 안 해. 이걸로 간다. 물 흐름이 안 보일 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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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좋은 섬이 하나 있네요. 여기서 깔아주고, 버리는 거는 요거 씁시다. 요거. 이렇게 멀리 하면 안 돼. 멀리 하면 전기가 안 통해요. 이 상태에서 일단 플레이 합시다. 시간 일 단계로 했으니까 그 사이에 줄여주고, 이제 여기 공사를 살짝 하고 들어갑시다. 음, 잠깐만, 돈, 돈이 별로 없는데. 또 길부터 하고 있네. 돈 없는데. 여러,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. 이러면은 돈이 없다고. 새로운 방식으로 하고 싶은데 뭔가, 뭔가 새로운 게 안 나와요. 항상. 맨날 이렇게 똑, 똑같이 돼. 하다 보면. 나중에 여기서 인터체인지가 하나 빠져서 일로 가고 일로 간다고 생각하면, 자, 이렇게 봐볼까요? 아까 얘기했죠? 인터체인지 일로 옮긴다고? 그럼 이렇게, 이렇게 길이 생길 것 같아요. 이렇게. 얘랑 연결하면 되겠네. 이렇게. 아, 여기 땅이 잘 돼 있다. 뭐 이런 거 놓기 되게 잘 돼 있네요. 땅이. 근데 못하네. 천 명이 안 돼서. 그리고 여기 지금 되게 마음에 안 들거든요. 여기? 여기? 굉장히 마음에 안 들거든요. 아예 훨 낫다. 여기 나중에 인도 하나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뭘 어떻게 활용할지 걱정이네. 우리 이거 해야 되나? 업? 이 업이 생각보다 별로야. 멸치 많이 먹읍시다, 여러분들. 멸치. 아니 근데 이거를 맵 밖으로 나가게 해놨으면 카메라도 좀, 카메라도 좀 나가게 해주지. 이거 카메라가 안 나가니까 배 노선이 길 필요가 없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돼. 옛날 거까지 다 있습니다. 멤버십. 근데 작년에는 내가 방송을 좀 많이 했어요. 일이 그렇게 많이 없어서 방송을 많이 해서 그 거의 하루에 한 번씩 했을 거예요, 생방송을. 오케이.
이제 산업단지를 찾아가 가야 되는데, 음, 땅을 좀 살까요? 아, 여기 못 사네. 고속도로 연결이 안 되는데 그럼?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. 네, 인도를 좀 우선으로 가는, 가요, 애들이. 그래서 육교 만들어주면 좋은데 좀 귀찮죠? 교차로마다 육, 육교 다 만들려면 그 시티즈의 육교가 올라가는 경사가 필요해서 이런 데 만들 거면 이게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? 그러면은 이 칸을 다 잡아먹어요. 건물에 올라오는 칸을 네 칸을 잡아먹어 최소. 그럼 이쪽에 네 칸, 이쪽에 네 칸 하면 <laughs> 큰 건물 두 개를 버리는 거예요. 육교 하나로. 근데 이렇게 공간 낭비하는 사람이 할 말은 아니지만 <laughs> 아무튼 너는 뭔데? 공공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이거 저, 저 소방서예요, 소방서. 아, 그렇게 멀지 않은데. 그리고 경찰서는 어 머네요. 그냥 머네요 얘는. 놔주고 얘를 조금 밀자. 이쪽으로. 자, 해결됐죠? 공공서비스 부족? 이게 뭐가 부족한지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알려주더라고 그건. 그런 거로 병원도 모자랄 겁니다. 게, 괜찮을 것 같은데 좀 버텨, 버티다가 삼천팔백에 큰 걸로 놓을까요? 보건소를 놔주자. 보건, 보건소. 보건소가 이게 좋아요. 선셋하버에 이 보건소도 괜찮아요. 애들 수명이 좀 많이 늘었어. 이것, 이것 덕에. 이쪽 끝에 상가를 조금, 아니야. 수산시장을 놓을까? 놓을 수 있니 지금? 아, 지금 못 놓, 아, 여기 있다. 어? 이게, 이거 놓자. 좋다. 여긴 뭐냐? 여기 잠깐만. 야, 이거 물 들어오겠는데? 어머? 지대가 왜 이렇게 낮아? 이거, 이거 봐요. 이거 여기 트면 물 들어와, 여기. <laughs> 여기, 여기 잠, 딱 잠기는, 잠기는 곳이네. 들어오니? 온다, 온다, 온다. 들어온다, 들어온다. 들어온다. 이게 조금씩 들어오면 돼. 언젠간 찰 거야. 언젠간 꽉 찰 거야. 이거 참 기차 없, 이거 기차가 없었어. 기차가 없네.
내가 기차 없는 거 해보자고 해서 기차가 없었을 거예요. 없어, 없어. 기차 없어. 도로에서 해결해야 돼요. 배, 배, 배는 되겠다. 야, 잠깐만. 지금 배 볼 수 있나? 아, 볼 수 있네. 배 여기 있네요. 배 라인 좋다. 어? 그러면은 여기를 터서 여기다가 항구 놓을 수도 있거든요? 여기는 이제 좀 깎아야겠지만 라인이 안 이쁘다. 이게 이쁠 것 같아. 아, 좋다. 아, 그래. 내가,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였어. 아, 헐났네. 살짝 각이 있었거든요, 지금. 어, 어, 물 찼네. 오, 야, 이쁘다. 아, 물이 있는 게 훨씬 이쁘네요. 오, 괜찮은데? 그럼 이제 이거를 부수고 여기 좀 정리 좀 합시다. 여기를, 아, 요즘 땅 건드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즘 좀 건들게 되네, 자꾸. 좀 파줘야지 배가 지나가거든요? 조금 더 파야겠다. 요런 데도 이렇게 활용하면 또 이뻐요. 사이사이, 나무 사이사이 이런 거 내가 귀찮아서 안 하는데 옛날엔 많이 했지. 옛날엔. 육천 명 됐네요. <laughs> 공사하고 있었는데 육천 명 됐네요. 일단 사. 여기. 어, 괜찮네요. 고속도로 지날 것 같아. 그리고 고밀도가 나왔고, 자, 고밀도를 여기를 쓰겠습니다. 안쪽부터 조그만 집부터 지금 요만큼밖에 안 썼거든요. 거의 한 칸이지 뭐. 한, 딱 한 칸이네.
빈 땅이 더 많아 항상. 아, 재밌었네요. 새 맵. 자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팔로우도 감사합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 네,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 시간에.